아, 안녕하세요. 오늘 예, 예.
아, 네, 작가님.
네? 아, 저 손님으로 온 건데.
안녕하세요. 아, 오늘 손님으로 오셨다고요?
저번에 초이스 클래스 향수 그거 말고 이제 다른 클래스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네네. 아, 맞아요. 저희 메인 클래스가 있는데, 이거는 작가님 향기 만드시는 거예요.
아, 제 향기요?
네.
아, 그럼 저번에 그 초이스 클래스하고 혹시 다른 점이 있나요?
저번에 했던 거는 이제 블렌딩 되어 있는 향료로 만드신 거고, 그냥 베이스만 들어가셨잖아요.
네. 네.
근데 오늘은 모든 단일 향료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사과라고 하면 사과 향기를 뭐 향기에 넣어줘가지고 내 향기를 만들어가는 거죠.
아, 그러면은 요 클래스를 하면은 어찌됐든 내 향을 하나 만드는 거잖아요?
맞죠, 맞죠, 맞죠.
그러면은 거기 디퓨저도 만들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향수도 만들 수 있는 거고 그런 건가요?
저희가 메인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향수만 지금 가능하세요. 왜냐면 저희가, 제가 앞쪽에 있는 향료 같은 경우 단일 향료를 지금 15% 부향률로 맞춰놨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제가 클래스 하면서 부향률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수. 네. 알겠습니다.
오시면 이렇게 종이를 작성하게 되실 겁니다. 저희 클래스 같은 경우 세상에 하나뿐인 클래스는 보시면 여기에 라벨 선택하는 게 있어요. 오늘 날짜, 고객님 존함, 향수 제목 들어가시는 거고요. 그리고 라벨 컬러라고 해서 블랙이랑 화이트 중에도 선택 가능하세요. 그리고 비율도 선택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거는 뭐 라벨, 나만의 커스텀 라벨을 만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저번에 했던 초이스 클래스와는 다르게 이렇게 느낌을 정하는 게 있습니다.
음.
얘가 이제 바로 고객님이 만드실 향수의 느낌을 정해본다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희 그 향수 클래스는 다른 곳과는 다르게 이렇게 제가 인기 있는 주관적인 느낌을 적어놓긴 했지만 밑에 보시면 추가적으로 만들어보고 싶은 향기가 따로 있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가로칸에 자유롭게 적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에 맞도록 제가 80종 향료 중에서 이렇게 찝어서 추천을 도와드릴 거예요. 촉촉촉촉 요렇게 종이에 이렇게 간단하게 적고 나서 각 향수 종류랑 그리고 부향률이라는 걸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부향률이 조금 알아두시는 게 좋은 부분이 뭐냐면 이 부향률에 따라서 향수 종류가 뭐 오드코롱, 오드뚜알렛, 오드퍼퓸, 퍼퓸 이렇게 네 가지 종류로 바뀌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저희는 메인 클래스가 eau de parfum 기준으로 만들어 봅니다. Eau de parfum.
음.
그래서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 저희가 뭐 향료 넣고 베이스 넣고 이렇게 따로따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고 저희 메인 클래스는 이제 eau de parfum 기준으로 제가 앞쪽에 15% 부향률로 다 맞춰놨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조금 시향을 하시는데 집중하시도록, 그러니까 궁금했던 향기를 충분히 맡아보신 다음에 좋으신 향료들은 내가 뭐 괜찮다, 좋다 했던 향료들은 여기 종이에다가 이름이랑 번호, top, middle, base 구분해서 쭉쭉쭉쭉 적어주실 거예요.
혹시 그러면은 그 eau de perfume하고 그 위에 퍼퓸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맞죠, 맞죠. 향료가 더 많이 들어간 게 퍼퓸이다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아, 혹시 그거 두 개가 좀 많이 차이가 나나요?
아무래도 지속 시간이랑 이제 올라오는 느낌이 좀 다르죠. 그래서 저희가 시중에서 구매하실 때 뭐 여러 종류 향수가 있겠지만 퍼퓸이 조금 향료가 아무래도 높은 단가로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퍼퓸이 향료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만큼 퍼퓸은 높은 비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면 eau de parfum은 약간 그래도 조금 가격적인 면에서 그래도 메리트가 있는 거네요.
맞죠, 맞죠. 그래서 eau de toilette이랑 eau de perfume 자체가 이제 시중에서 많이 구매하시는 향수다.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향료를 쭉쭉쭉쭉쭉 적어 놓으셨다고 하신다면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포근함, 뭐 시원함, 그리고 뭐 싱그러운, 맑은 요 정도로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그러면은 앞쪽에 보시면 향료에 번호 스티커가 이렇게 색깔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이게 뭐냐면 향수는 top, middle, base가 조화롭게 이루어져야지 이제 하나의 완성적인 향수가 되는데요. Top 보시면 향기의 첫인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미들은 향수의 이미지예요. 그리고 베이스는 향의 마지막 잔향이라고 해서 약간 무거운 애들이 많습니다. 뭐 sandalwood나 뭐 cedarwood 아니면 뭐 흙냄새나 가죽냄새 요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아서 제가 예를 들어서 뭐 맑은, 싱그러운, 시원함, 포근함 얘네를 느낌으로 만든다고 했을 때 이제 고객님들께서 먼저 시향을 해주실 건데요. 앞쪽에 공병을 보시면 너무 헷갈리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뒤쪽에다가 이렇게 쭉 리스트를 적어놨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이제 고객님께서 고르신 느낌 있죠? 느낌에 맞게 제가 향료 추천을 먼저 해드립니다. 싱그러운 애들은 약간 과일 종류가 있겠죠. 과일. 그래서 시원함 같은 경우에는 약간 물기 있는 향도 좋고 허브, 로즈마리 아니면 마린 뭐 이런 식.
네.
이렇게 고객님들께서 골라주신 느낌에 맞게 제가 한 10가지 정도로 추천을 해드리거든요.
네.
그러면 저희가 시향 시간을 한 30분 정도 드려요. 그러면 여기 있는 제가 추천해드린 향료를 맡아주시고 궁금하셨던 향기로 충분히 맡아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마 3, 40분 동안에 한 20개에서 25가지 정도 향료를 맡아주시는 게 괜찮다 싶으실 거예요. 왜냐면 그 이상 향료를 맡게 되시면 코에 이제 냄새가 더 안 올라오거나 아니면 머리가 어지럽고 좀 그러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향료 추천을 도와드리고 나서 바로 시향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시향지가 있어요. 저희가 향기를 맡는 과정을 시향이라고 하고 이거는 시향할 때 사용하시는 도구라고 해서 시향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운데 위치에다가 뭐 7번 마린을 맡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가운데 위치에다가 적어주실 거고요. 그리고 나서 한쪽 끝을 손톱 정도, 요 정도 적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향료를 가져오신 다음에 향료를 이렇게 가져오시고 향료는 두 손을 사용해서 열어주실 거고요. 그리고 얘를 받침 삼아서 축 올리고 촉촉 터치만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리고 나서 향료 뚜껑 먼저 꽉 닫아주시고요.
다시 원위치 해주신 후에 얘 있죠? 얘는 공기 중에 3초 정도 흔들어 주신 다음에 가벼운 호흡으로 맡아주시면 돼요.
저 맡아봐도 되나요?
네, 작가님 맡아보실까요?
아, 이게 확실히 그 바다에 뭐라 그러지? 바다의 청량감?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평소에 촉촉함이나 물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향료를 조금 많이 찾아주시고, 이렇게 시향하신 거는 앞쪽에다가 시향지를 이렇게 쭉 꽂아주시면 좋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각 느낌에 맞춰서 여러 종류를 시향하게 되실 거고요. 이제 고객님께서 좋아하셨던, 좋다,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던 향료를 top, middle, base 구분해서 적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향료 느낌을 향료 이름과 번호를 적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 향수를 만들기 전에 각각 이제 하나로는 만들 수 없으니까 하나로 만들게 되면 이게 만족스러울 수 있고 실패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1차, 2차, 3차를 저희가 테스트를 만들어 봅니다.
음,
보시면 여기 이렇게 향료 캡이 보실 거예요. 테스트 캡.
네, 네,
그래서 1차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께서 방울수로 한번 조율해 보시는 거고, 그 다음에 2차는 1차 방울수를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시향지로 향기 한번 맡아보신 다음에 2차에 제가 조화롭게 날 수 있도록 조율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1차, 2차 다 해보셨는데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3차까지 해보면서 각각각 테스트를 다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단 하나 고르셔서 최종의 방울수를 적어 놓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각 보시면 앞쪽에 저희 향수 공병이 조금 많아요.
네.
여기를 제외하고 또 다른 애들도 있는데 이제 용기에 들어가는 각각 무게가 살짝씩 다르기 때문에 제가 최종 방울수를 적어 놓으시면 그거에 맞춰서 무게를 따로 구해드립니다. 그래서 무게에 또 맞춰가지고 각각 향료를 이런 공병에 스포이드에서 쭉쭉쭉쭉 짜주시는 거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하나의 향수가 완성되는 거고, 결국엔 그것은 내 향기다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 인터넷에 그 이제 그런 거 뭐지? 향수나 디퓨저 같은 거 검색해 보면 항상 부향률 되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뭐 프랑스?
네.
뭐 어디서 온 막 원료다 하면서 부향률 얘기 엄청 많이 하는데 실제로도 향수 고를 때 부향률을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건지.
네, 네. 향수는 원래 자신이 자기가 원하는 느낌을 봐주시는, 약간 취향에 맞는 부분을 봐주시는 건 좋고, 부향률 같은 경우에는 실용성이에요.
실용성.
실용적인 부분. 그래서 뭐 디퓨저에서 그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어떤 디퓨저를 구매하실 때 부향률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이 디퓨저에서 부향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얘가 높게 안 돼 있으면 발향이 안 납니다. 네.
아,
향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신체나 섬유에 뿌리는 데 있어서 이제 그 농도를 맞추시는 부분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가볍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딥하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거는 이제 향수 종류에 맞춰서 부향률이 다 나눠져 있어요.
네.
그래서 종류에 따라 고객님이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 디퓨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종류잖아요, 어쨌든.
네.
근데 그게 부향률이 낮게 돼 있다 고 하신다면 발향이 적다. 그래서 공간 연출이 어렵다. 그걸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우리 사장님 혹시 그러면은 야, 그 영업 시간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가 아무래도 1인 공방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매장 운영 시간은 상시로 변동이 돼요.
아,
하지만 10시부터 4시까지로 봐주시면 좋고요. 이제 클래스 마무리되는 시간이 6시다. 한번 봐주시면 좋은데, 그래서 one day class, 그러니까 매장에서 운영되는 one day class는 100% 예약제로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약 같은 경우에도 네이버 예약이나 네이버 톡톡으로 이렇게 문의 주셔도 되고, 인스타 DM, 카카오 채널 이렇게 네 가지로 다 받고 있어요. 그래서 평일에는 저희가 10시부터 4시라고 딱 말씀을 드리지만 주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외부 출강이나 뭐 플리 마켓 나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문의를 주셔서 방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one day class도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세상에 하나뿐인 향수 클래스도 있고, 저번에 진행했던 초이스 클래스, 그러니까 초이스 클래스는 향수, 디퓨저, 인센스 스틱, 섬유향수 만들기도 가능하시고 여러 부분으로 뭐 클래스하는 종류가 많기 때문에 100% 예약제로 운영이 되는 저희 공방으로서 예약 후 방문해 주시면 더 수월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많이 예약 주세요. 짜란, 짜라라라란.
짜란.